먼저 경영학 전공으로 학사 학위 취득하는 방법입니다. 먼저 자격증부터 확인해보죠. 학점은행제 학사 과정에서는 총 세 개까지 등록할 수 있는데요. 저는 전공 자격증 두 개와 일반 자격증 한 개를 추천드립니다. 전공 자격증으로는 매경 테스트와 텔레마케팅 관리사, 일반에서는 컴알 일 급을 선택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전공으로 십팔 학점씩 받아 총 삼십육 학점을 등록하고 일반으로는 십사 학점을 등록할 수 있죠. 다음은 독학사입니다. 독학사 일 단계는 교양 학점으로 등록할 수 있어서 최대 다섯 과목을 모두 선택하여 교양 이십 학점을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. 독학사 이 단계는 경영 전공 학점으로 최대 삼십 학점을 받을 수 있는데요. 응시할 수 있는 모든 과목을 선택하는 것으로 전공 삼십 학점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두 방법을 통해 전공 육십팔 학점, 교양 이십 학점, 일반 십사 학점, 총 백이 학점을 받게 됩니다. 학사 학위 취득까지 부족한 학점은 온라인 수업을 통해 삼십팔 학점만 더 이수하면 되고, 이 학점은 두 학기에 걸쳐 이수할 수 있습니다. 이 모든 방법을 활용하게 될 경우 경영학 전공 학점은행제 학사 기간은 일 년이 걸리죠.